주말인 오늘은 중부지방에 차츰 눈이 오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화면을 보시면 서해상에서 발달한 눈구름이 계속 유입되고 있고요. 지금은 서울 등 수도권과 강원도 지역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낮까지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 지역에 1에서 5cm, 서울에도 최고 3cm 안팎의 눈이 쌓이겠고요. 특히 경기 북부는 다소 많은 눈이 내리면서 대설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또 오늘 밤부터는 남해안 지역에 약한 비가 살짝 오겠습니다. 오늘은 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오늘 한낮에 서울이 8도, 광주 11도로 평년과 비슷하겠는데요. 내일은 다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대기는 갈수록 메마르고 있습니다. 불씨 관리 또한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0.2도, 청주 0.7도, 대구 영하 2.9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8도, 청주 8도, 전주 10도로 어제보다 4도에서 6도가량 높겠습니다. 내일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8도, 모레는 영하 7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